건염이 있다면 이 글에서 소개하는 자연 요법을 따라해보자. 특정 음식과 영양제를 챙겨 먹는 등 여러 가지 방법으로 노력하면 통증을 완화할 수 있다. 건염은 정말 불편한 증상이지만 동시에 굉장히 흔한 증상이기도 하다. 운동을 잘못하거나 너무 무리하면 건염이 생길 수 있다. 하지만 건염 치료에 도움되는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니다. 통증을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건염은 힘줄에 염증이 생긴 상태를 말한다. 다른 유형의 염증과 마찬가지로 염증이 생기면 통증이 생긴다. 갑자기 너무 무리하거나 반복적으로 몸을 움직이거나 특정 부위에 힘이 심하게 가해졌을 때 이 증상이 생긴다. 보통 무릎이나 어깨, 팔뚝, 발, 주먹에 생기는 경우가 많다. 그렇다고 해서 다른 부위의 힘줄에 염증이 생기지 않는다는 뜻은 아니다. 모든 부위에 생길 수 있다. 제때 치료하면 치료할 수 있지만 물리치료를 받으며 올바른 방법으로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하다. 건염 치료에 효과적인 자연 요법. 건염으로 인한 통증을 완화하기 위한 노력은 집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 회복을 가속화하기 위해서 병원 치료를 받으며 다음의 네 가지를 따라해보자. 1. 휴식. 건염이 생긴 부위는 치유되어야 한다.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 누워만 있으라는 뜻은 아니다. 건염이 생긴 부위에 무리가 가지 않아야 한다는 뜻이다. 따라서 통증을 더 심하게 하는 활동이나 고강도 운동은 하지 않도록 한다. 건염으로 인해 통증이 있는 부위에 무리가 가지 않는 저강도 운동을 해보자. 물에서 하는 운동을 할 것을 추천한다. 붓기가 빠지기 시작하면 유연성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 관절을 부드럽게 조금씩 움직여보자. 2. 얼음 활용. 얼음은 염증과 통증, 근육 경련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한다. 따라서 건염이 있을 때 얼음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얼음물로 목욕하거나 얼음팩으로 찜질하기 아니면 얼음 마사지를 해보자. 얼음팩을 얼려서 건염이 생긴 부위에 올려두고 20분 정도 부드럽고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것이 얼음 마사지이다. 같은 방법으로 하루에 여러 번 반복한다. 얼음을 많이 사용할수록 더 좋다. 얼음이 피부에 바로 닿지 않도록 유의해야 한다. 얼음을 천으로 한 번 싸서 마사지 하도록 한다.
3. 붕대 감기. 붕대를 감아 놓으면 건염이 생긴 부위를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할 수 있다. 상태가 더 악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염증을 감소시키는데도 도움된다. 붕대를 사용한다. 약간 탄력 있는 것을 사용해도 되고 조금 딱딱한 유형의 붕대를 감아도 된다. 4. 높이 들기. 건염이 생긴 부위를 심장 높이보다 더 높게 하면 건염이 생긴 부위에 혈액이 너무 과도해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다. 부상을 당했을 때 바로 이렇게 조치를 하는 게 좋다. 이렇게 하면 염증 및 통증이 감소될 것이다. 손발을 올리고 얼음을 올려두자. 이렇게 하면 효과가 더 빠르다. 염증이 감소되고 더 심한 증상이 생기는 것을 막을 수 있다. 건염 치료에 도움이 되는 음식 다음에 회복과 치료에 도움되는 식품을 챙겨 먹도록 하자. 브로멜라인이 함유된 식품 항염증 효과가 있는 효소로 통증 완화 및 회복에 도움된다. 파인애플의 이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다. 오메가3 지방산 염증 및 통증을 감소시켜 회복에 도움되는 필수 지방산이다. 생선이나 말린 과일에 함유되어 있다. 미네랄 건염 치료에 꼭 필요한 성분이다. 실리콘과 마그네슘이 가장 큰 역할을 한다. 건염이 생긴 부위에 직접적인 역할을 하며 회복을 돕는다. 시금치나 브로콜리 같은 채소와 키위 같은 과일에 건염 치료에 도움이 되는 미네랄이 다량 함유되어 있다. 다크 초콜릿에도 마그네슘이 다량 함유되어 있다. 항염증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허브나 과일, 채소 2는 진통제 역할을 한다. 파인애플, 사과, 체리 같은 것을 챙겨 먹도록 하자. 비타민 건염 회복에 있어 꼭 필요한 성분이다. 건염이 있으면 비타민 C를 잘 챙겨 먹자. 감귤류 과일, 빨간 피망, 브로콜리, 콜리플라워에 비타민 C가 다량 함유되어 있다. 그리고 비타민 B1도 잘 챙겨 먹어야 하는데 이 비타민은 달걀, 견과류, 분유에 함유되어 있다. 통곡물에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B5도 챙겨 먹으면 좋다.
건염을 위한 자연 요법 머스타드 오일. 머스타드 오일은 항염증 및 통증 완화 효과가 있다. 머스타드 오일에 함유되어 있는 마그네슘은 근육과 힘줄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분이다. 건염으로 인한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건염이 생긴 부위에 오일을 바르고 20분 정도 마사지한다. 하루에 두세 번 반복한다. 피마자유. 피마자유도 통증 완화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건염이 생긴 부위의 예민함을 가라앉혀주는 효과도 있다. 또 염증을 감소시켜준다. 냄비에 피마자유를 넣고 가열한다. 오일에 타올이나 천을 담그고 이 천으로 건염이 생긴 부위를 감싼다. 하루에 2번 정도 반복하면 통증이 한결 가벼워질 것이다. 강황. 강황은 진통 및 소염 효과가 있다. 그래서 이 향신료를 통증을 완화하고 부기를 가라앉히는 데 활용할 수 있다. 따뜻한 우유에 강황을 섞어 하루에 2잔씩 마셔보자. 분명 변화가 있을 것이다. 생강. 생강은 항산화제 및 항염증제 역할을 한다. 그래서 건염으로 인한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한다. 건염이 생긴 부위를 움직이는 게 한결 편해질 것이다. 하루에 생강가루 2작은 술을 먹는다. 정말 효과가 좋다. 건염이 생겼으면 인내심을 갖고 여러 가지 치료를 병행해야 한다. 회복하는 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충분히 휴식하도록 하자. 몸을 원래대로 움직이고 싶다면 건염이 생긴 후 며칠간은 최대한 편안하게 휴식하며 보내는 게 좋다. 건강한 음식으로 식사하며 의사의 조언을 따르도록 하자.